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케팅 믹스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이 마케팅의 마지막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티피까지 배웠고, 예, 포지셔닝 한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어떠한 식으로 전략을 수립해야 되는지 그 마케팅 믹스에 대해서 배울 텐데, 여기는 포피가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될 네 개의 P입니다. 예, 첫 번째 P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덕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사실 제품하고 서비스랑 같이 보셔야겠죠. 제품은 어떤 유형의 자산을 제공하는 거고, 서비스는 무형의 자산, 강의 같은 것도 무형의 자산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서비스랑 나중에 같이 볼 거고요. 우선 제품 먼저 쭉 본 다음에 서비스의 특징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품의 유형부터 한번 볼까요? 제품의 유형. 자, 예, 제품의 유형을 어, 첫 번째 편익에 따라서 한번 분류를 좀 해봤습니다. 편익에. 어, 느끼는 그 제품으로, 제품으로 발생되는 여, 어떠한 효용이죠. 그 효용인데 기능적 편익부터 그 다음에 심리적, 그 다음에 사회적 편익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가방을 샀어요. 가방에 대한 기능적 편익이 뭐냐면 그 기능에 좀 더 초점을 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방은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물건을 담는 데 쓰는 거죠. 그거를 우리가 기능적 편익이라고 보는 거고, 심리적 편익은 가방이 있어야지 뭔가 안정감을 갖는다. 예를 들어서 차 같은 것도 자동차 있죠. 자동차. 자동차가 없는 사람, 자동차가 있는 사람, 내가 자동차를 사용하지는 않더라도 자동차가 지하 주차장에 있으면은 좀 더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잖아요. 그런 게 심리적 편익이고, 그 다음에 사회적 편익이라는 것은 외부에서 바라보는 시선에 대한 그런 어, 것들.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 샤넬 가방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은 좀 내가 뭔가 되어 보이고 사회적인 그런 위치가 있어 보이고, 실제로는 아니지만, 실제로 아니지만 그렇게 어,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자동차도 뭐 벤틀리 끌고 다닌다, 뭐 롤스로이스 끌고 다닌다 이러면은 좀 더 사회적인 위치가 좀 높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 사회적 편익은 또 개성을 표현한다고 우리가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삼으로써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죠. 음, 내가 스포츠카를 샀어요. 스포츠카를 샀다라는 것은 뭔가 빠르게 질주하고 뭔가 젊은 감성 이런 것들을 방연하는 어떤 그 사회적 편익, 즉 그 사람의 개성이 그 제품으로부터 형상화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나의 개성이 드러나는. 음. 그래서 옷 같은 것도 그 옷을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떠한 개성인지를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의 사회적 위치를 한번 유추해 볼 수 있고, 정장을 입고 맨날 돌아다닌다. 아, 그러면 직장인이구나. 맨날 청바지에 막 후줄근한 티 입고 다닌다. 아, 백수구나. 뭐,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실제로 우리가 바라보는 그런 그 선입견이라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게 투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편익에 따른 종류고요. 그 다음에 제품에 따른 종류 한번 보면 제품의 수준이죠. 제품의 수준에 따른 종류에 보면 핵심 혜택, 그 다음에 실제 제품, 그 다음에 확장 제품이 있는데 어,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혜택, 여기 있는 코어, 어, 코어 베네핏은 아까 여기서 가방이 있었죠? 예. 그 가방이 핵심 혜택이 뭡니까? 가방의 핵심 혜택이 여기서 기능적인 어떤 내용이죠. 결국은 물건을 담는 게 그 가방으로부터 발생되는 나의 베네핏일 겁니다. 그렇죠? 그런 거를 우리가 핵심 혜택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 제품은 그 핵심 혜택을 그 형상화한 겁니다. 형상화. 그러니까 얘는 어, 유형의 뭔가를 창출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방을 샀어요. 가방을 샀는데 뭔가 많은 것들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그 가방이 어떻게 돼요? 커야겠죠. 그러니까 핵심 혜택은 다 똑같습니다. 큰 가방, 작은 가방 다 핵심 혜택은 물건을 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떤 물건을 담느냐. 나는 여행 갔을 때 나의 여행 옷들을 담고 싶어. 그러면 큰 백팩이 필요할 거고요. 나는 그냥 뭐 현금 정도만 들고 다니는 조그만 백이 필요해. 그러면은 뭐 작은 가방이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실제 제품이 어떤 식으로 어, 유형화가 되는지 그거를 보는 거예요. 자동차도 사 기통이 있고 뭐 육 기통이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 실제 그 기능을 좀 더 어, 다양하게 만드는 어, 유형화된 그런 제품을 우리가 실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확장 제품은 이런 겁니다. 죄송해요. 자, 확장 제품이라는 것은 뭐 여기 있는 핵심 혜택과 관련된 제품, 그 다음에 실제 제품, 확장 제품은 이런 겁니다. 어떤 물건을 사게 되면은 에이에스가 발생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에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여기까지 실제 제품까지는 아니죠.
그러니까 가방을 사게 되면 그 가방을 이용해 가지고 물건을 담는 어떤 핵심 혜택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뭐 가죽 재질이라든지 어 그러면은 가방의 크기라든지 이러한 실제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가방이 망가졌을 경우에 추가적으로 에이에스를 해준다, 사후 처리를 해준다 라는 게 있다면 거기까지 포함한 게 바로 확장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확장 제품이라는 것은 핵심과 실제를 제외한 나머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어, 품질평가의 시기에 따른 분류인데요. 자, 탐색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색제는 어, 예를 들어서 그런 거 한번 볼까요? 핸드폰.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요, 어, 그 핸드폰을 사기 전에 블로그 같은 거 보죠. 어떤 기능이 있고 몇만 화소의 화질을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 뭐 크기는 어, 디스플레이 크기는 몇 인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블로그나 통해서 우리가 할, 블로그 같은 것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확인을 한 다음에 탐색을 한 다음에 그 제품을 구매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있는지 없는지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제품들을 우리가 탐색제라고 보고요. 대표적인 게 휴대폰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경험제는 뭐냐면 이거는 실제로 경험을 해봐야지 내가 알 수 있는 제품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음식입니다. 아무리 블로그에 맛있다 맛있다 하더라도 내가 실제로 먹어봐야지 맛있는 거를 알 수 있죠. 어, 선생님, 핸드폰은요. 핸드폰은 제가 말씀드렸죠. 육 점 칠 인치 이거를 거짓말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실제 제품에서. 몇만 화소를 거짓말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이게 객관적인 지표인데, 예를 들어서 주관적인 어떤 느낌들은 경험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이라서 그런 제품들은 우리가 어, 경험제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신뢰제라는 거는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신뢰제의 예시는 어, 이런 거죠. 음, 법률 서비스 있죠. 법률 서비스. 법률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를 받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간이 상당히 걸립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뭔가가 이게 혜택이 오는 거를 느낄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탐색제나 경험제는요, 내가 수요를 하는가 동시에 뭔가 혜택을 느끼는데, 법률 서비스는 어? 뭔가 맞는 것 같아 라고 하지만 실제로 내가 어, 소송에서 승리를 하거나 소송에서 패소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요, 그 기간이 상당하다는 거죠. 법률 서비스를 받은 후에 그 효용이 나올 때까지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우리가 신뢰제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한번 분류를 해봤고, 그 다음에 소비재의 분류를 볼까요? 소비재의 분류. 자, 소비재의 분류를 보면 우리가 어, 지난 시간인가요? 우리가 산업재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었는데 산업재가 뭡니까? 일반 사람들이 살 수 없는, 그러니까 기업 간의 거래에서 발생하는 제품이 산업재라고 했었죠. 여러분, 철광석 백, 철광석 백 톤 이런 거 주문해 보셨어요? 그런 것들은 소비재가 아니죠. 그러니까 일반 개인이 살 수 없이 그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한 원자재 이런 것들을 우리는 산업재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렇게 두 개로 이렇게 분류를 해보고 어, 편의품, 선매품, 전문품, 미탐색품 요거를 한번 소비재를 나눠볼 건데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편의품은 뭐냐면 어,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관여도가 좀 낮게, 우리가 관여도에서 배웠잖아요. 관여도. 관여도가 뭡니까? 관여도가 높은 제품은 뭔가 제품을 사기 위해서, 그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 내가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 의사결정 과정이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관여도가 높으면요. 관여도가 낮, 낮으면요, 그냥 마음에 드는 거 그냥 사는 거예요. 어, 아무 생각 없이. 대표적인 게 치약 같은 거죠. 치약 같은 거는 그냥 편의점에 가가지고 어떤 뭐 올리브영이라든지 이런